블랙헤드 생기는 꼴을 못 봐가지고 막 손으로 짜고 이러거든요. 절대 안 됩니다. 피지가 얼굴에 <laughs> 붙어 있어요. 진짜 피지랑 블랙헤드 관리는 목숨 걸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안녕 궁금이들, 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부 관리에서도 가장 정말 엄청 신경 쓰는 블랙헤드 모공 관리법 영상인데요. 블랙헤드 모공 관리에 제일 신경을 많이 쓰는 이유가 트러블 같은 것들은 메이크업을 해서 가리면 어느 정도 가려지는 부분들이거든요. 블랙헤드랑 모공은 진짜 잘 안 가려지고 메이크업을 이쁘게 해놔도 메이크업이 엄청 안 예뻐 보이고 그래서 피부 관리 중에서도 특히나 신경을 쓰는 부분이에요. 제가 그렇게 엄청 신경을 쓰다가 최근에 관리를 너무 소홀하게 해가지고 엄청 심해진 거예요. 모공도 완전 넓어지고 블랙헤드도 역대급으로 진짜 많아졌어서 그걸 없애려고 엄청 열심히 관리를 해서 지금은 더 피부가 훨씬 좋아졌어요. 이렇게 피부가 아주 화장도 잘 먹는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블랙헤드는 없애고 모공은 확 줄일 수 있는 모공 대청소 루틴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봅시다. Go go! 블랙헤드 관리 첫 번째, 블랙헤드나 피지들을 억지로 짜내거나 뽑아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안 됩니다. 말은 이렇게 해놓고 저도 사실 블랙헤드 생기는 꼴을 못 봐가지고 올라왔다 싶으면 막 손으로 짜고 이러거든요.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진짜 안 됩니다. 두 번째는 클렌징 오일로 마사지를 해주는 건데요. 제가 오늘 들고 온 제품은 아리얼의 애플사이다 딥 클렌징 오일이라는 제품이고요. 워터프루프 세정은 기본이고 여기에 들어있는 apple cider vinegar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Apple cider vinegar라는 성분 아시나요? 어, 그게 뭐지? Apple cider? Apple cider vinegar 성분이 모공이랑 피지 청소 효과에 되게 탁월하다고 하더라고요. 한때 한창 유행했던 사과식초 세안법 요런 게 있었어요. 연예인들도 하고 아이돌들도 해서 트러블도 없애주고 피부 해독도 해주고 뭐 이렇다라고 많이 이렇게 떴었거든요. 근데 그 사과식초 세안법이 먹는 사과식초를 그냥 물에다 희석해서 사용을 하는 거여서 오히려 피부에 더 자극적이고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피부가 엄청 따갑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그런 먹는 식초를 바로 내 피부에 사용을 하기보다는 전문적으로 만든 애플 사이다 클렌징 라인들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거 사용하고 나서 진짜 모공이 완전 깨끗해져가지고 아, 확실히 효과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손에다가 이렇게 한 펌프, 두 펌프 정도 덜어낸 후에 얼굴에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평소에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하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라고 하시면은 일 차적으로 메이크업을 좀 걷어내서 한번 씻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오일을 펌프를 짜서 그 다음에 마사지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신 다음에 미온수를 살짝 묻혀서 모공이나 피지가 심한 이런 코 옆이나 미간, 입술 밑 이런 데를 위주로 롤링을 해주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오 분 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 할 때는 이렇게 세네 번째 손가락으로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뭔가 피지를 오일에 딱 붙여서 꺼낸다는 느낌으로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지금 피지나 블랙헤드가 심하지 않아서 안 보이는데 해보면은 피지가 쏙쏙쏙 빠지는 게 눈에 보일 거예요. 이렇게 피지가 얼굴에 <laughs> 붙어 있어요. 그거 보면 진짜 완전 쾌감, 쾌감 진짜 대박인데 <laughs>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는 제품이라서 억지로 피지를 뽑아내거나 하지 않아도 클렌징만으로도 충분히 피지를 없앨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클렌징 오일에 조금 거부감이 있던 스타일이었어요. 일반적인 클렌징 오일 자체에 계면활성제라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 계면활성제 자체가 피부에 좀 자극을 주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런 게 들어있는 걸로 오 분 동안 마사지를 한다? 하면은 당연히 피부에 자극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제품은 계면활성제가 다 식물에서 유래한 식물 유래 성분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안심을 하고 사용할 수 있었고 확실히 사용했을 때 피부에 자극도 덜하더라고요. 전성분이 딱 열세 개로 되게 미니멀한데다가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은 성분들로만 구성이 돼 있어서 안심하고 좀 마일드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클렌징 오일이에요. 그리고 제형 자체가 되게 물처럼 가벼운 제형이에요. 일반적인 클렌징 오일처럼 되게 무거운 제형이 아니고 라이트한 제형이어서 일반적인 그런 클렌징 오일 제형 자체에 좀 거부감이 있으셨던 분들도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클렌징 오일류가 잘 맞지 않는 지성 피부 분들도 좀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피지랑 블랙헤드 관리는 목숨 걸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거 진짜 믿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 차 세안으로 이 패드를 사용해 줄 건데요. 아리얼의 애플사이다 올킬 클렌징 버블 패드로 얼굴에 문지르면 거품이 부드럽게 생겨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일 차 세안하고 이 차 세안으로 남은 노폐물들을 이 패드로 닦아주면서 클렌징을 하는 거죠. 내장된 집게로 한 장 이렇게 꺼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귀여운 이런 사과 모양의 패드로 되어 있거든요. 한쪽은 엠보싱이 들어간 통통한 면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약간 메쉬 재질로 좀 거즈 같은 살짝은 까끌까끌한 느낌의 패드로 되어 있어요. 보통 세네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단은 엠보 면으로 얼굴 전체로 마사지를 해주면서 거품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얼굴에 물이 묻어있는 상태로 하시면 거품이 더 잘 나실 거예요. 뒤집어서 피지가 고민인 부위에 특히나 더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미온수로 싹 씻어내시면 되고요. 이것도 apple cider vinegar 성분이 들어있어서 클렌징을 하면서 동시에 모공 청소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우리가 아무리 클렌징을 할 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꼼꼼하게 해준다고 한들 요 코 옆에나 입 옆에 그 쌓여있는 피지들과 그 노폐물들 있죠? 그런 게 깨끗하게 제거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패드로 되어 있어서 그 노폐물들을 닦아주면서 뽑아져 나오니까 확실히 훨씬 더 깨끗하게 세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요것도 클렌징 오일이랑 마찬가지로 전 성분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이라서 안심을 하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요. 피지뿐만 아니라 각질까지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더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에요. 임상으로도 각질을 제거에 효과가 있다는 것까지 입증을 해서 묵은 각질이랑 피지를 정돈을 하면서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줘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잘 먹게 도와주기까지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저는 이게 패드가 너무 편해서 이런 팔꿈치나 발 뒤꿈치 그리고 가슴 쪽이나 아니면 등 쪽까지도 같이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바디까지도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클렌징 루틴 마지막으로 아리얼의 애플사이다 피에이치 밸런싱 클렌징 폼이라고 해서 이거는 클렌징 폼 제품이에요. 되게 순한 피에이치 약산성 클렌징 폼이에요. 이렇게 이 차, 삼 차 마무리 세안까지 해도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저는 삼 차까지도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요. 이게 약산성인데도 거품이 되게 풍성하게 생기는 제품이라서 마무리에 자극 없이 세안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손에다가 적당량 짜서 물을 섞어가지고 거품을 아주 풍성하게 내주신 다음에 그 거품을 바른다는 느낌으로 세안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막 빡빡 문질러가지고 거품을 만들면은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손에서 거품을 충분히 만들어가지고 얼굴에 거품을 얹는다는 식으로 세안을 해주시고요. 이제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막 롤링을 많이 하지는 마시고 전반적으로 살짝 산뜻하게 씻어낸다는 느낌으로 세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이어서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클렌징 폼이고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두 가지 제품과 마찬가지로 apple cider vinegar 성분이 들어있어서 같이 모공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나는 세 개 사기는 다 좀 그런데 뭘 해야 되지? 라고 고민이 되시는 분들한테 조금 팁을 드리자면은 일단 저는 클렌징 오일은 그냥 기본으로 사용을 하고 피부에 묵은 각질이나 모공 딥 클렌징까지 원한다면은 이 버블 패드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순한 약산성으로 피부 밸런스를 건강하게 유지를 하면서 동시에 모공 청소 효과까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클렌징 폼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때에 따라서 이 차, 삼 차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세안을 딱 끝내주시면 되고요. 이 안에 박혀있는 피지들이랑 블랙헤드들이 진짜 많이 제거가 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진짜 한 번만 해도 효과가 정말 좋거든요. 진짜 여러분 꼭 해보세요.
이 텅 빈 모공을 또 그대로 냅두면 그 안에 피지가 또 새로 생기거든요. 이 텅텅 비어버린 모공을 조여줄 수 있고 모공 속을 건강한 에센스로 꽉 채워줄 수 있도록 이렇게 패드 타입을 하나 사용을 해줄 거예요. 세븐데이즈 티트리 애시드 필링 모공 패드라고 해서 피부 진정에 좋은 티트리 성분이 들어있고 네 가지 acid 성분, 저희 흔히 말하는 아하, 파하, 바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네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모공 케어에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패드예요. 내장된 집게로 한 장 꺼내어 보면은 한쪽 면에는 이렇게 살짝 오돌토돌한 메쉬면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면에는 그냥 평평한 플랫면으로 되어 있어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신데 추천하는 모공 케어 방법은 일단 이 메쉬면으로 전체적으로 피부결이랑 요철을 케어하는 거예요. 얼굴 전체를 피부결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닦아주신 다음에 뒤집어서 플랫면으로 피부에 에센스들을 꽉꽉 채워주면서 좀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모공이 줄어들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피지가 많은 이런 코 옆에는 이렇게 접어서 필수적으로 올려주고 있고요. 마무리 단계에서는 닦지 마시고 그냥 그 상태에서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세요. 이 원단이 최대한 피부에 자극이 적을 수 있도록 만든 원단이라고 해요. 사용했을 때 되게 거칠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서 좀 자극적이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아까 버블 패드처럼 전 성분이 그린 등급을 받은 제품이라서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아리얼의 이 제품들은 유월 이일에 시작하는 올리브영 세일에서 역대급 할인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당장 사고 싶어도 꾹 참고 있다가 유월 이일에 올리브영 세일 시작하면 바로 이렇게 달려가서 쟁여오세요. 여기에 저는 그냥 바르는 팩이나 마스크팩까지 해줘서 마지막까지 케어를 해주는 편인데 그냥 라이트하게 수분을 채워주는 용도나 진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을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특히나 추천하는 거는 글리세린이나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수분 위주로 된 마스크팩을 하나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피지나 블랙헤드가 그만큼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 빈자리를 수분으로 많이 채워줘야 되거든요. 모공이 이렇게 수분을 갖고 있으면은 이제 착각을 하는 거죠. 여기 안에 피지가 꽉 차 있구나. 그러면 이제 피지를 안 만들어도 되겠지라고 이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수분으로 꽉 채워줘가지고 피지인 척하는 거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렇게 수분 충전을 해줄 수 있는 마스크팩으로 마무리 케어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블랙헤드 없애는 방법, 모공 케어하는 방법 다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아리얼과 함께 해서 좀 광고로 가지고 오게 된 제품이지만 진짜 제가 찐으로 효과를 너무 많이 봤던 방법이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게 됐고요. 아리얼은 워낙 저랑 좀 역사가 깊은 브랜드여가지고 많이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었고 지금까지도 그 노란색 클렌징 티슈랑 클렌징 라인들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믿고 썼던 그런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블랙헤드 케어해서 깐달걀 피부 만들고 화장도 착착착 잘 먹는 피부를 만들어 보자고요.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횟수를 거듭할 때마다 확실히 차차 단계별로 좋아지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진짜 보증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